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 하나님 나라를 볼 것이요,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거짓자로 이 땅의 삶, 이 세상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듭남으로 새로운 피조물, 그리스도 의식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야 되고, 그 하나님 나라에서 이 땅을 통치하는 삶을 사는 것이 복음 아닙니까? 여러분, 그동안 깨닫지도 못하고 그 삶을 살지도 못한 것을 회개하시고, 내가 거짓자로 믿는 신앙이 아니라 이미 그렇게 된 것을 누리는 삶, 하나님의 신성과 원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. 바바.